삼 세기 후반 이후에 중국에서 현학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하고 발전하던 시기이고, 발전하면서 불교에 대한 중국 지식인들의 관심이 급속도로 높아지게 됩니다. 삼국시대라고 하는 혼란기를 거치면서 유교의 한계에 대한 반성, 또 혼란스러운 현실을 도피하려는 어떤 새로운 사상을 추구하면서 유교와 노장사상이 혼합된 현상세계와 그 현상세계 너머를 포괄하는 보다 근원적인 진리를 추구하는 경향이 지식인들 사이에 발전하게 되고, 그것이 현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현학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불교의 수용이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불교 승려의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상적인 삶의 유형, 즉 은둔자, 동시에 현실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않은 삶, 특히 이것이 대승불교의 보살이라고 하는 것하고 결합돼서 현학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어떤 자신들의 이상을 대승불교의 공사상이라든지 보살 이런 데서 찾게 되고 대승불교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함경, 니까야는 열등한 것으로 받아들여졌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